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세븐나이츠 게임 플레이가 아닌 세븐나이츠 캐릭터 성대모사. 오늘은 아스드 대륙 남캐 몬스터들의 일부 일부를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왜 세븐나이츠로 와졌냐? 응? 맞구나. 자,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땡땡하지? 이완관 완전 딱 맞군. 어이, 다시 할게요. 이완관 완전 딱 맞군. 자, 노편집으로 갑니다. 원래 편집 안 했지만.
내 다리는 예리하지. 내 덕친 맛을 봐라. 너 같은 놈은 한 방이면 돼. 내 피부는 강철같지. 클수록 좋아. 먹을 게 많거든. 헤헤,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. 난 굶주렸다. 헤헤. 내가 찔러줄게. 집게 맛을 봐라. 나 지금 열받았어. 댄스 타임. 돌격 앞으로. 이겼다. 킹, 왕, 짱. 너의 두려움이 느껴지는군. 고기는 인간 고기가 제맛이지.
어이, 다시 해야겠다.
고기는 인간 고기가 제맛이지.
짱! 짱맨! 너무 쉽잖아.
번개 맛 좀 볼래? 애송이. <clears throat> 번개 맛 좀 볼래? 애송이.
금지된 실험은 늘 흥미롭지.
어? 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?
금지... <clears throat> 금지된 실험은 늘 흥미롭지.
아이, 아니다. <laughs> 왜 안 되지?
정령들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지. 어이, 귀찮은 사냥꾼 녀석들!
<clears throat> 아, 왜 안 돼?
어이, 귀찮은 사냥꾼 녀석들!
뭔가 좀 마음에 안 들기, 안 들지만 그냥 하죠.
누구보다 단단하게.
감정이입이 잘 안 됐다. <laughs>
악마를 만만하게 보지 않는 게 좋을 거야.
부서지지 않는 갑옷을 가져와라.
이놈들은 내 분노를 막을 수 없다. 때린다. 에, 명예롭게 죽어라.
자, 마음에 안 드셨을 수도 있겠지만, 자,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에도 또 원하신다면 다음에는 아이사대륙 남캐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!